영화 암살, 밀정으로 재조명된 독립운동가 독립운동 시절 김원봉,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KBS 1TV 대하드라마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인 2019년에 부활한다. KBS 1TV 대하사극은 2016년 방송한 장영실이 마지막이었다. KBS 관계자는 18일 연합뉴스에 임정 100주년인 내년을 맞아 대하드라마를 선보이려고 여러 아이템을 기획 중인데 이중 독립운동가인 약산, 김원봉을 주인공으로 한 구상이 있다고 밝혔다. 의열단을 조직한 김원봉 1898-1958은 2015년 영화 암살에서 조승우가 2016년 밀정에서 이병헌이 연기해 최근 대중에 더 많이 알려진 인물이다. 의열단 단원들의 모습 연합뉴스 자료사진. 이 관계자는 영화로 김원봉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데다가 개인의 역사를 봐도 근현대사를 관통해 현대까지 연결되는 비운을 상징하는 지점이 있다고 설명했다. 김원봉은 의열단, 조선민족혁명당, 조선해용대를 조직해 항일무장 투쟁을 상징하는 인물이지만 월북행 전과 종파 다툼으로 인해 남한과 북한 어디에서도 제대로 환대받지 못하는 비운의 독립운동가이다. 그러나 최근 한반도 정세가 변화하기도 했고 임시정부 수립에 따른 건국 100주년을 앞두면서 김원봉을 안방극장에서도 제대로 다뤄보자는 움직임이 인 것이다. 아직 기획 단계인 이 드라마는 내년 광복절 전후 첫 방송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KBS가 100% 자체 제작한다. KBS 관계자는 KBS 1TV 대하드라마가 사라졌었는데 되도록 다시 그 명맥을 잇는 모티프로 삼고 싶어서 기존 대하드라마를 방송하던 주말밤 시간대에 방송하고자 한다고 말했다. lisa@yna.co.kr 2018년 7월 18일 7시 송고.